우리는 성경을 읽었고 또 여러 번 읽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주일마다 설교를 듣습니다. 새벽에도 또 수예배 때도 설교를 듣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충분히 듣고 익숙할 것입니다. 신앙의 연수가 기신 분들은 수없이 예수님에 대해서 또 복음에 대해서 성경 말씀에 대해서 또 듣고 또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있습니까? 간혹 마음으로 습관적으로 설교를 듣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의문을 우리가 갖기도 합니다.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왜 주일마다 교회에 가서 예배에 참석하고 또 익숙하고 다 알고 있는 내용을 반복해서 들어야 될까? 혹시라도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으십니까? 개인적으로 내가 신앙을 갖고 하나님 말씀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미 구원을 받았다고 믿고 있는데 왜 굳이 이 공동체에 가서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심지어 어떤 때는 내가 원치 않는 사람들도 만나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간혹 해본 적 있으십니까? 없길 바랍니다. 그러나 간혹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신앙 고백을 통해서 내가 세례도 받았고 이미 기독교 교리도 다 알고 있고 심지어 내가 기독교인답게 살려고 술이나 담배도 다 멀리하고 기독교의 윤리를 가지고 도덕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나에게 더 이상 복음이 필요할까? 내가 복음을 들어야 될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간혹 오늘날 교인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반면에 예배 출석도 하고 또 설교도 들었지만 과거에 나의 죄가 계속해서 떠오르고 내가 과거에 지은 죄가 너무나 커서 그 죄 때문에 내가 과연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예배도 참석하고 기도도 하고 있고 내가 믿는다고 고백은 하지만 과연 나 같은 사람도 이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선포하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믿음에 구원받는다고 이 말씀이 그래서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또 믿으면 구원받는다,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느냐? 성경은 그 이상의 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 믿는 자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 성화의 삶에 대해서 가르친다는 거예요. 거룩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도들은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는 교인들에게 다시 복음을 강조하고 있고 또 그 복음을 너희 안에 복음이 회복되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강조하는 말씀을 편지를 통해서 또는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살아있다. 그리고 이 복음이 우리 안에서 운동하고 변화를 일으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말씀은 진리다, 이 로고스는 진리다라고 표현하고 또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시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곧 복음이다 이렇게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말씀은 진리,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 말씀과 복음은 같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동일시하고 있죠. 특히 사도 바울은 말씀과 복음을 동일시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말씀 1장 13절 말씀 보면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이다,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이다 이렇게 동일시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1장 5절 말씀에 이 믿음과 사랑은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에 쌓아두신 소망에 근거합니다. 이 소망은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을 받아들일 때 이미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과 복음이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히브리서 저자는 제사장이 제물을 잡을 때 날카로운 양날검으로 가죽을 그 머리 끝에서부터 끝까지 가죽을 벗겨내고 갈라내고 또 내장을 도려내고 관절을 쪼개고 분리시키고 뼈를 다 도려내서 제거하고 따로 불태우고 살은 살대로 불태우는 이런 제사장의 제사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저자는 제사장들의 그 양날검과 같이 하나님 말씀을 비유하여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 양날검과 같은 그 복음이 우리 마음에 있는 이기심을 갈라내고 죄악을 쪼개고 유선을 도려내서 다 제거하고 우리 안에 있는 타락의 그 암덩어리들을 다 제거한다. 그렇게 분리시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있는 암이나 질병의 원인들을 다 도려내고 그것들을 제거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몸에 있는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에 있는 질병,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이 마음에 있는 상처를 치유하고 도려내고 잘라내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수술하시고 죽은 자를 살려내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질병의 원인을 보면은 이 암이나 어떤 큰 질병의 대다수의 원인들 보면 유전적인 문제도 많고 또 어떤 사고나 어떤 특별한 환경 때문에 생겨나는 질병도 있지만 일상적으로 생겨나는 많은 질병들 중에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잘못된 습관, 잘못된 음식 때문에 이 잘못된 생활과 이런 태도 때문에 생겨나는 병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어떤 술이나 담배나 또 인스턴트 음식, 과자, 소금, 설탕 등등이 병을 일으킬 수도 있죠. 물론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은 한 가지 하나가 다 음식이고 문제가 되지 않는 음식들입니다. 다 정당하고 괜찮은 것들이죠. 개별적으로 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그것을 과하게 중독 있게 중독성을 가진 그런 음식들을 섭취할 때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술 한 번 먹는다고 해서 지옥 가지 않습니다. 그 죄 짓는 거 아닙니다. 네. 담배 핀다고 해서 정죄하지 마십시오. 죄인이라고 정죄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뭡니까? 중독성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 자체들은 일종의 기호식품일 수도 있지만 중독이 되면 어떤 음식이든 설탕이든 소금이든 중독이 되면 우리 몸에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종 질병을 일으키게 되고 사소하고 작은 문제일 때는 운동하거나 식이습관을 바꾸거나 또 약물로도 치료가 되지만 심각해진 질병들은 수술을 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영혼도 사소한 것들이 처음에 있을 때는 이렇게 또 물리치고 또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면서 반성하고 회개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죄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해야 되는 죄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도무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이 죽음의 질병을, 이 죄악의 질병을 성령의 능력으로만 치료하고 잘라내고 불태워야지만 해결되는 이 죄악의 질병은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만 가능한 이 죄악의 질병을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치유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음식들 하나하나 그런 것들은 그 자체가 죄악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독에 빠지면 그것은 문제가 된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술이 한두 잔 먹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술을 먹고 운전한다든지 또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를 멀어지게 하고 사랑하고 섬겨야 될 성도들로부터 우리를 그 관계를 파괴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면 그것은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에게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나에게 해로운 것인지 유익한 것인지를 분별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 복음이 들어오면, 이 진리가 들어오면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명히 알게 됩니다. 깨닫게 되죠. 무엇보다 복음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마음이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지를 점검하게 해주고 분별하게 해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지금 든든하게 온전한 관계에 있는지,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 위태하고 또 떨어져 나갔는지를 복음이 점검해주고 알려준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복음은 살아있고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감정과 의지를 점검해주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반면 복음은 마음에 있는 잘못된 생각들, 또 중독된 감정들, 또 무기력에 빠진 우리 의지를 점검해주고 그런 잘못된 생각들과 잘못된 감정들, 그 상처로 인해서 왜곡되고 부패한 감정들과 또 무기력하게 주저앉은 우리 의지를 도려내고 쪼개고 갈라내서 그것들을 다시금 새롭게 변화시키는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기만 하면 그 복음은 살아 움직이며 반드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문제를 우리는 발견합니다. 기독교의 오랜 역사 속에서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께 충성하며 거룩한 삶으로 변화된 삶을 사는가 하면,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을 듣고도 그 삶이, 그 말과 행동이 변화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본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복음을 듣고도 어떤 사람은 변화가 일어나는데 어떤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기독교는 이 오랜 숙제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분명히 선포했는데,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심지어 예배에 출석도 하고 또 심지어 봉사도 하고 기독교적인 윤리와 도덕을 지키면서도 불구하고 그 말과 행동과 삶 속에 구원의 기쁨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줄 모르며 진정한 회개와 그 주님께서 주신 구원의 감격, 기쁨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삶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히브리서 저자는 그 말씀이 그 안에 과연 살아있느냐 점검하라는 것이죠. 당신 안에 그 마음이, 당신 마음속에 복음이 살아있느냐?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 복음이 마음속에 있다면, 그 살아있는 말씀이 마음속에 있기만 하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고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복음이 그 마음속에 죽은 것은 아니냐 반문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신명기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신명기 10장 16절. 당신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고 다시는 고집을 부리지 마십시오. 새번역 성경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들었고요. 율법도 알고 있습니다. 이미 몸의 할례까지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할례를 통해서 외적인 증거가 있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를 자랑삼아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외적 증거인 할례, 몸의 할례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부족하다. 내가 할례도 받았고 율법도 지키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뭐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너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지 않다는 거예요. 당신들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하는데 너희 마음이 고집스럽다는 거예요. 완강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그런 외적인 증거로는 부족하다. 내적인 증거가 있어야 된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예레미야 4장 4절 말씀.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아, 너희는 나 주가 원하는 할례를 받고 너희 마음의 포피를 잘라내어라. 너희 마음의 포피를 잘라내어라. 에스겔 선지자도 말씀합니다. 에스겔서 11장 19절 말씀에서 너희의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라. 돌같이 굳어버린 마음을 제거하라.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너희가 금식도 하고 재를 뒤집어 쓰기도 하며 너희가 각종 제사를 드리지만 역겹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죠. 역겹다. 내 거룩한 마당만 더럽힌 짓이다. 너희가 마음의 금식을 하라. 마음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 왜 선지자들은 이토록 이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율법을 지키고 있고 구원받았다고, 내가 할례 받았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한결같이 이 선지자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마음의 포피를 제거하라고 이렇게 선포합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고 믿고 있지만 내가 할례를 받았고 율법을 지키고 있다고 자부하지만 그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지 않으면 죽은 신앙 아니냐, 이런 말씀이죠. 신약성경에서도 이 맥락은 동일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미 할례를 받은 백성들, 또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들이라고 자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지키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죄의 자식들이다. 회개하라고 외칩니다. 회개하라. 아니, 내가 이미 때마다 절기를 잘 지키고 제사도 잘 드리고 율법도 지키고 있고 하나님 믿는 백성이고 할례도 받은 백성인데, 내가 거룩한 백성인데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 너희는 죄의 자식들이다. 회개하라. 왜 그럴까요? 내가 지금 신앙생활도 하고 있고 때마다 주일마다 예배도 잘 드리고 있고 내가 세례도 받고 헌금도 내고 있고 주일마다 봉사도 하고 있는데 왜 회개해야 됩니까? 왜 나에게 복음이 필요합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왜 회개해야 되지? 내가 왜 죄의 자식이지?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제사도 잘 드렸고 내가 지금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데 저 사람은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교회 공동체에게 직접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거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사도들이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이미 복음을 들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들었어요. 알고 있어요, 이미. 바울이 다 전했어요. 사도들이 다 전했어요. 그래서 그 복음 다 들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으면 구원받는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그 복음을 알고 있는 교인들에게 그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예언자들과 사도들은 이스라엘의 유대 종교를 믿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신약 성경에서 기독교 안에 이미 들어와 있고 복음을 알고 있는 교인들에게 그 명목상, 형식상의 종교인들에게 마음으로 거듭나야 된다. 믿음으로 또 마음으로 거듭나야만 이 복음이 너희 마음속에 살아있어야만 한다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복음을 듣고 교회에 소속돼 있고 이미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이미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기독교인들, 그 기독교 교회들에게 많은 편지를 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거듭거듭 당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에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 새번역 성경이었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성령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누구든지 당신의 직분과 상관없이, 당신의 신앙 연수와 상관없이 당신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이미 로마 교인들은 복음을 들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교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교회에 출석하고 봉사하고 헌금하고 그럴지라도 당신이 복음을 잘하고 있고 교리들을 아주 바삭하게 다 꿰뚫고 다 줄줄 외울지라도 당신 안에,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당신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라고 선포해버린 것입니다.
복음을 듣는 것, 내가 복음을 알고 있는 것과 복음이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신학을 하고 수많은 책들을 읽고 기독교에 대해서 모든 교리들을 아주 정통하게 다 알고 있을지라도 우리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지 아니하면, 성령께서 당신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증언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까? 성경 끊임없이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도전합니다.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인이냐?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 맞느냐? 무엇으로 증명합니까? 사도신경을 외우고 주기도문을 외우고 성경 말씀들을 줄줄 외우고 기독교의 교리를 암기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말한다고 무조건 구원받습니까? 예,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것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적으로, 이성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감정적으로 눈물을 흘리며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를 느끼며 공감하고 고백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고 결단하고 그 삶을 실천에 옮기는 그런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그리스도인 되는 길이라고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고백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마음의 할례, 성령께서 증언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하지만 그 말씀, 그 복음이 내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면, 그 복음과 상관없이 분리된 삶을 살면 그리스도인이 과연 있느냐, 우리가 의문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있지만 복음을 아는 것으로 만족하고 끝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압니다. 복음 잘 알죠. 성경도 압니다. 교회도 잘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젊은 시절에 교회에서 봉사도 많이 했고 내가 선생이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말과 행동과 삶을 보면 그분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지 않아요. 그 말과 행동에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과연 그가 그리스도인일까? 우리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복음을 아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지적으로 복음을 동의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그 이상입니다. 앞에서 잠시 언급했듯이 복음은 지적으로 동의하고 그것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내 감정으로도 하나님이 느껴져야 합니다. 뜨거운 회개의 눈물이 흘러나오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또 나아가서 이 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고 자신의 행동으로 기도를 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 듣기를 기뻐하고 또 형제들의 사랑으로 섬기며 용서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도움이 있어야만 우리는 진정으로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신 그 능력을 깨닫게 됩니다. 성령께서 저 여러분들을 도와주셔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 우리의 감정과 의지를 돕고 인도하셔서 그리스도와 같은 그리스도의 삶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마음에 복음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살아 움직이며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그냥 알고 있는 것으로, 아, 오늘 목사님이 전하는 말씀 다 알고 있어요. 다 뭐 좋은 말씀이죠. 맞는 말씀이죠. 동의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동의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이상입니다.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내 마음속에 있는 이기심과 내 마음속에 있는 성공에 대한 집착과 세상에 대한 욕심과 탐욕과 식탐과 게임 중독과 술 중독과 타락한 것들, 우울증과 이기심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들을 도려내고 갈라내고 쪼개고 불태우시도록 그 말씀이 살아 움직여야만 우리 삶의 변화가 일어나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으로 우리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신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은 반드시 변화를 일으키게 마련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칼보다도 날카롭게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어떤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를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과 동일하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포피를 잘라냅시다. 그것이 무엇이 되든 간에 마음의 할례를 받으십시오. 마음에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들, 하나님을 외면한 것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 되었던 그 포피를 잘라냅시다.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간에 때로는 음식이든 때로는 게임이든 그것이 성공에 대한 집착과 강박이든 대인관계든 세상에 대한 즐거움이든 돈에 대한 집착이든 숭배든 무엇이 됐든지 간에 하나님부터 멀어진 것들, 하나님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들을 그 죄악의 포피들을 잘라냅시다. 성령의 능력으로 잘라내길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는 거짓과 잘못된 생각과 교만과 유선과 모든 죄악을 잘라내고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한 변화와 부흥이 일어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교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